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오늘은 강원특별자치도 횡성에 가면 가장 먼저 가봐야 할 관광지 세 곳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세계에서 제일 긴 최장거리를 사계절 내내 즐길 수 있는 횡성 루지 체험장입니다. 육상 썰매로도 불리는 루지는 동계올림픽 썰매 종목 중 하나인 루지 썰매에 바퀴를 달아 별도의 조작 없이 중력에 몸을 맡긴 채 스스로 속도를 제어하며 시원한 바람과 스피드를 만끽할 수 있죠. 국도 42호선 전재 우천면 오원리 구간의 기존 도로와 숲, 자연 그대로의 다양한 테마 구간을 더하여 다이나믹한 코스가 완성되었고, 단일 코스로는 길이 2.4km의 세계 최장 길이, 인위적으로 S자 코스를 꼬아놓은 게 아니라 실제 도로를 이용해서 조성된 코스라서 더 이색적이고, 한번 타면 시속 30km로 7분 동안 쉬지 않고 달릴 수 있는 오직 강원특별자치도 횡성에서만 느낄 수 있는 루지 체험장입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사계절 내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레포츠니까 사랑하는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즐겨보세요. 루지를 신나게 타고 오면 출출하겠죠? 이번엔 횡성 시내에 있는 전통시장을 가시면 됩니다. 예로부터 1일과 6일에 열리는 횡성 5일장의 장날이 되면 횡성 인근 지역뿐만 아니라 충청도 타 지역에서도 상인들이 찾아와서 좌판을 펼칠 만큼 엄청난 성황을 이루었던 곳입니다. 제가 찾아간 날은 아쉽게도 5일장이 아니었는데 200년 전통을 이어받은 횡성 전통시장은 횡성을 대표하는 특산품과 먹거리가 가득하고 횡성을 대표하는 한우, 전국에서도 그 품질이 뛰어나기로도 소문이 난 더덕, 임금님 진상품으로 알려진 횡성쌀, 무공해 청정 고산지대에서 채취하고 재배한 각종 산채나물 등이 있으니까 향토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들러보세요. 전 개인적으로 이 냉면과 잔치국수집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특히 잔치국수집은 5,000원밖에 안 하는데 양도 어마어마하고 깊게 우린 멸치육수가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매월 1일, 6일에 끝나는 날 진행되는 횡성 5일장과 5일장이 아니어도 상시 운영하는 횡성 전통시장 꼭 가보세요. 횡성의 힐링 코스 세 번째 관광지는 횡성 호수길입니다. 2000년도 횡성댐이 완공되면서 횡성호라는 인공호수가 만들어졌고, 그 호수를 중심으로 총 31.5km 6개의 코스의 횡성 호수길이 조성이 되었는데, 횡성 호수길은 1코스 횡성댐길, 2코스 능선길, 3코스 치유길, 4코스 사색길, 5코스 가족길, 6코스 회상길, 이렇게 6개의 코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다섯 번째 코스 가족길은 횡성호를 가까이서 제대로 만끽할 수 있는 코스로 유일하게 출발점으로 되돌아오는 회귀 코스라 꼭 한번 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 폭의 그림같이 호수에 비춰진 물그림자를 감상할 수 있는 세 곳의 전망대와 아기자기한 조형물들로 곳곳에 쉬엄쉬엄 사진 찍기도 좋고 쉬면서 가기에 좋아서 관광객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 공간이고, 원시림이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줘서 한여름에도 강바람을 맞으면서 기분 좋게 트레킹할 수 있는 장소니까 강원특별자치도 횡성에 가면 꼭 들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